네, 자, 계속 보시죠. 자, 이번에도 이제 운영전과 비교인데요. 예. 자, 운영이하고 화자를 비교해 보래요. 자, 그러면은 향단아, 그네줄을 밀어라. 먼 바다로. 자, 향단이 나왔잖아. 이미 끝난 거야, 사실은. 자, 향단이 어디서 나온 사람입니까? 춘향전에서 나온 사람이죠. 그죠? 자, 춘향전에 나왔다는 것은 뭐예요? 이몽룡과의 러브 스토리. 그래서 사랑, 그리움이 되겠죠. 자, 이게 되는데, 자, 먼 바다로 배를 내어 밀듯이 향단아. 왜 자꾸 그네줄을 밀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은 기본은 이걸로 깔고 가는 거죠. 자, 다소곳이 흔들리는 수양버들나무와 베갯모에 놓인 듯 한 풀꽃 더미로부터 자잘한 나비, 나비 새끼가 아니라 나비 새끼 꾀꼬리들입니다. 아주 내어 밀듯이 향단아. 그러니까 왜 자꾸 저쪽으로 가고 싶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어때요? 가고 싶다는 거는 지금 여기가 마음에 든다 안 든다? 안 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가고 싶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은 어디? 이 화자의 이상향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즉 몽룡씨가 있는 곳. 이름에 용이 들어가죠. 약간 촌스러운 느낌. 자, 산호도 섬도 없는 저 하늘로 나를 밀어 올려다오. 쫙 밀어. 채색한, 채색한 구름같이 나를 밀어 올려다오. 이 울렁이는 가슴을 밀어 올려다오. 그러니까 왜 울렁거리고 그래? 왜 어지러워? 자, 그게 아니라 그리움. 그죠? 오빠, 아, 오빠랜다. 남친에 대한 그리움. 오빠 아닙니다. 동갑이에요. 서우로 가는 달같이는 나는 아무래도 갈 수가 없다. 근데 어때? 못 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좌절. 그지? 그래서 이제 이상향과 현실 인식은 대조가 되고 있죠. 바람이 파도를 밀어 올리듯이 그렇게 나를 밀어 올려다오 향단아. 자, 그래서 가고 싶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일 번 가장, 가장 적절한 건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보기의 화자와 달리 윗글의 운영은 이상세계를 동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뭐 일 번도 똑같이 동경하고 있지 않나요? 그죠? 음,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자, 윗글의 운영과 보기의 화자 모두 개인과 개인의 갈등을 경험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위에 운영이는 어때요? 지금 보니까 어, 사회와의 갈등이 더 크죠. 그쵸? 자, 그렇고 이제 보기에서는 어때 또? 개인과 개인과의 갈등? 오빠 때문에 미워 죽겠어? 안 돼. 그죠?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음. 그래서 얘도 안 되겠네요. 자, 삼 번 윗글의 운영과 보기의 화자 모두 현실의 제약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벗어났어? 못 벗어났으니까 괴로워하죠. 자, 사 번 윗글의 운영과 보기의 화자는 모두 보편적으로 인간이 추구하는 욕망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답이 안 될 수가 없겠네요. 그죠? 당연히 보편적인 사랑, 그죠? 그래서 욕망, 뭐 근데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오 번 윗글의 운영과 보기 화자 모두 인간 존재의 한계를 자각한 후 결국 좌절하고 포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아니, 포기 안 했어요 아직. 그치? 자, 그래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항상 그 어, 본문에 있는 애가 이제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얘가 기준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하고, 예, 여기하고 여기 이제 내용 구조죠.
내용 구조가 네, 기준이다. 자, 그래서 요 내용 구조를 그대로 따서 여기서 어, 적용을 해봐라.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네. 자, 그러면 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